아이고. 안녕하세요. 일상탈출티비입니다. 제가 있는 곳은 청주 오송이고요. 오늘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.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하네요. 방금 전에 그 보신 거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. 아스파라거스 어, 두 종류예요. 오늘 좀 이렇게 좀 포기 나눔을 했습니다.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한 육, 칠십 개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올해 어, 수확을 하지 않고 잘 기른다 하면은, 어, 잘 기른다 하면 내년에 한 네 배 정도, 세 배, 네 배 정도는 불릴 수 있겠죠. 뭐 워낙에 뭐 키우는 거는 자신 있으니까. 이렇게 되면은, 아, 내년에 또 어떤 나눔 품목이 또 하나가 추가가 될까 싶습니다. 지금 이 온상이에요, 온상. 이거 좀 보시죠. 그다음에 포도나무 일로 옮긴 거, 호박, 아, 토란, 왕토란. 여기 토종 옥수수, 지입반 옥수수, 상추, 뭐 기타 등등입니다. 여기 아주까리도 있고요. 어, 하여튼 뭐 그냥 다른 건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포기 나눔 해가지고요. 어, 똑똑 떼어가지고 몇 개씩 붙여서 이렇게 나눔 하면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? 간단 부추, 부추 나눔 하듯이 어, 쪽쪽 뜯어가지고 어, 이렇게 숫자를 늘려가면 되시겠습니다. 어, 요거는 지금 어, 나이가 좀 먹은 애들이 한 육, 칠 년 정도, 칠, 팔 년 된 애들도 있고요. 어, 수확이 가능한 건데요. 하여튼 뭐 내년에 나눔을 위해서 수확은 하지 않고 어, 최대한 어, 좋은 모종으로 길러서 한번 또 이것도 내년 나눔 품목에 또 하나의 품, 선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오늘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